위생과 편리함을 한 롤에 담아낸 제품이 있습니다. 수세미가 금방 더러워져 매번 교체하는 일이 번거로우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프로그 엠보싱 일회용 수세미가 그 해결책입니다. 이 제품은 백팔십 개의 개별 시트로 구성된 롤형 타입으로 필요할 때마다 손쉽게 한 장씩 떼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교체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 안심입니다. 사용자분들께서는 엠보싱 처리 덕분에 거품이 잘 나고 기름때도 쉽게 제거된다고 하십니다. 두툼하고 튼튼한 소재로 설거지나 청소에 적합하며 사용 후에는 바로 버릴 수 있어 위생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캠핑이나 외부 활동에서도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이제 주방 혁신의 시작을 프로그 엠보싱 일회용 수세미로 만들어보세요. 살림을 하다 보면 민감한 표면의 청소가 가장 걱정이죠. 유리잔이나 코팅된 팬 하나라도 긁힐까 봐 조심스럽게 다뤄야 했는데요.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합니다. 바로 프로그 무흠집 펄프 수세미예요. 이 수세미는 천연 펄프로 만들어져 환경에도 친화적이고 특히 유리와 코팅된 표면을 흠집 없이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손에 착 감기는 느낌과 함께 뛰어난 성능에 반했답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얇지만 우수한 성능으로 정착템으로 각광받고 있다고 해요. 주방에서 설거지할 때 그릇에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재주문 욕구도 높다고 하네요. 환경도 보호하고 집안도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프로그 무흠집 펄프 수세미를 선택해보세요.